음. 아, 주소를 찍고 간다고?
음, 산내마을 삼 단지.
음.
제 거 핸드폰으로 찍을까요?
아니요.
자유로로 제일 자유로로 가면 토요일은 안 밀리겠지.
가는 거는 안 밀릴 거예요. 오는 거는 밀려도.
쌤은 또 그거 저기 갖고 간 그거 엘이디 그거랑 다 쳐서 해갖고 와야 될 거 아니야.
모르죠?
아유 세상에, 그 짐인데 그거.
그럼 민쌤이 보관해야지. 뭐 영쌤이 보관해.
그게 접이식이 되면 좋은데. <laughs> 그거 너무 커가지고.
운정, 운정. 하, 산내마을, 산내마을 삼 단지.
아무튼 잠깐만요.
네.
주소를 찍고 가신다고?
네?
잠깐만요.
네. 아저씨가 찍고 가신다고.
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.
도중에 한 분 내리신다고?
네, 산내마을 삼 단지에서 한 명 내리고 거기서 조금만 더 갈 거예요.
오백 미터 앞 증산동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아, 아, 여기서 내리는 게 아니라 저 가서 내리신다고?
이어서 회전 교차로에서 열두 시
네네, 산내마을 삼 단지 가서.
아, 어, 거의 다 가서.
방향입니다.
네, 거의 다 가서, 예.
잠시 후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알겠습니다. 일단 여기 먼저 갈게요.
네네.
네. 내비게이션은 어느 길로 가려나? 한번. 제이자유로로 그거 타고 간다고?
네네.
알겠습니다. 내비게이션도 제이자유로 타고 가면 이 내비 따라갈게요.
네. 네.